나에게 디벗이란 나를 도와주는 친구입니다.
나에게 디벗이란 모두 함께 가꾸는 공간입니다.
나에게 디벗이란 없어서는 안 될 학습 도우미입니다.
나에게 디벗이란 언제나 함께 존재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디벗과 함께 오늘도 배운다. 안녕, 내 친구 디벗을 소개해줄게.
짜잔! 오늘의 내 수업 스케줄이라고.
참여하는 즐거움. 와, 신기하다. 현미경으로 보면 이런 모습이구나.
어디 봐 어디. 정말이네. 나도 한번 볼래.
함께 만들어가는 수업. 너 집 다 만들었어?
난 수영장 두 개에 방만 네 개야.
하하, 내가 꼭 놀러 갈게. 코딩으로 게임도 만들 수 있다고.
내 것도 한번 봐봐. 엄청 재밌다.
너 다 풀었어?
그럼 내 거 한번 보라고.
오, 이 부분이 나랑 다른데 이렇게도 풀 수 있구나.
함께 공유하는 수업.
오늘 어떤 실험하는지 알아?
평면 거울에 상이 생기는 원리를 알아보는 실험일걸?
평면 거울에 레이저 포인터를 쏘니까 빛이 반사되어 나오네.
우리 이 결과를 모둠 칠판에 옮겨서 다른 조 결과와 비교해보자. 너 배움 일기 다 적었어?
응, 오늘 수업 내용도 한 줄로 요약해서 적고 실험에서 느낀 점도 기록했어.
함께 해결하는 수업.
오늘 모둠 활동은 난민들이 겪는 어려움을 알아보고 해결 방법을 생각해보는 거지?
응. 동화책을 읽고 난민들이 겪는 어려움을 먼저 알아보자.
그래. 그럼 동화책을 읽으면서 생기는 질문을 나누어 볼까?
좋아. 그럼 내가 구글 슬라이드를 만들어서 너희들을 공동 작업자로 초대할게. 우리가 만드는 학교.
우리가 만드는 학교. 지금부터 학생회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꿈꾸는 음악회를 언제 하면 좋을지, 어떤 방식으로 하면 좋을지 부별로 의견을 나눈 후 슬라이드에 적어주세요.
난 선생님들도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오, 다른 팀들의 의견도 궁금하다. 먼저 우리 부서 의견을 적은 후 슬라이드를 보며 함께 의논해 볼까? 디벗과 함께 오늘 또 배웠다.
디벗과 함께 오늘 또 배웠다.